아, 근데
제가 이쪽.
처음 게스트로 이분을 한 건 2회까지만 하고 막을 내리겠다는 건데. 형 나와준 게 너무 고맙긴 한데 아, 큰일 났네.
얼마 만에 낮술인 거세요?
아, 낮술은 한 이틀 만인가? <laughs>
오늘 게스트 만만치 않잖아요.
아, 이 형은 만만치 않은 게 아니라 술로 후진이 없는 분이거든요. 아, 이거 첫 회 이거 어떡하냐 이거.
후진 없는 분이라 뿌실 술은 바로 맥주입니다.
야, 이게 나의 첫 미션이구나. 그리고 맥주를 제가 잘 하지 못하는데 한번 가봐야죠. 언제까지 제 편한 방송만 할 수는 없잖아요. 또 이러면서 또 맥주 광고 찍으면 thank you지 뭐. 응. 아, 형 안녕하세요. 아, 형 안녕하세요.
어이! 야, 이 낮에 와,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?
아, 형 감사합니다. 맥주부터 시키죠.
진짜 그냥 바로 먹는 거야? 아니, 근데 얘기하는 거야? 아니면 게임하는 거야? 뭐야?
형 이거 첫 회라서 아무것도 몰라요.
아, 그래?
왜냐면 술 예능이라서 술 먹다 뻗으면 가는 건데 이거를 50병을 채우리는 거예요.
근데 맥주면 50병 깰 수 있지 않나? 이 맥주가 술이야? 프라이팬으로 따지면 달궈 놓는 느낌.
형 결혼하고 이 프로그램 나와서 다행이지. 결혼 전에
아니, 제가 아까 그랬어요. 결혼 전에 나왔으면 새벽까지 촬영해도 50병 다 마시지.
3000cc죠. 형수님과 약속한 게.
그치?
이 3000 아니면은 30만 cc까지도 먹는 형이라니까.
그쵸. 근데 지금 결혼도 하고 와이프랑 약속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절제, 절주를 하는 거잖아요. 아, 너무 맛있다.
형 천천히 드시네.
그치?
분량이 아기새만큼 줄으셨다고.
두 분 다 술을 잘 못 드시나 봐 이러길래.
아니, 진짜 이렇게 건드리는 거야?
원샷 한번 하시죠.
아, 미치겠네.
네.
아, 여기.
진짜 전 맥주가 다 있대요.
근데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. 밖에 봤어? 와, 봤어?
네. 와, 형님 여기 이런 게 다 있네. 단맛, 쓴맛, 무게감도 있고.
쓴맛, 와.
여기 200도 있고 그래가지고 하나하나 다 먹을 수 있어요.
세계 맥주.
1번부터 먹어볼까요?
그래, 좋다. 네.
그럼 바벅 슈퍼필스 이거 2잔 주세요. 형 요즘에는 맥주 얼마나 드세요?
일주일에 한 번이었는데 근데 와이프가 이제는 두 번으로 해줘갖고 너무 행복하지.
네, 그죠. 와, 이게 야.
근데 이게 오늘 내가 한 번이 남았거든? 이 촬영 때문에 지금 써야 되는 거지.
촬영은 괜찮잖아요, 형.
아니야. 포함이야. 왜냐면 술이니까.
아, 촬영 좋아.
나는 이번 주 내가 한 목요일, 금요일쯤 쓸까 했는데 희철이 때문에 쓴 거예요, 진짜로.
저를 너무나도 아껴주시고 지금의 SM, 여러분들이 사랑하시는 에스파를 있게 한.
지금은 에스파.
아, 맞죠?
나는 에스파 파파라고 하는 줄 알았어.
형이랑 누나들이
내 아빠.
에스파파 탁재훈 형은 우리보다 선배님이니까.
나이가. 그치, 선배님. 이거 근데
이게 그 1번 술.
300.
네, 한 330.
이게 술트리트파이터 첫 손님과의 첫 잔. 시청자분들 짠, 짠.
와, 맛있다. 맛있다. 고소하면서 부드러운데 목 넘김도 편하고 너무 맛있네요.
와, 근데 뭐 소세지가.
바이스부르스트라는 안주인데요. 독일식 뮌헨 통의 소세지인데 삶아서 드시면 소세지를 좀 더 건강하게 드실 수 있어요.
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맛있겠다. 네, 잘 먹겠습니다. 아우.
형, 야, 예전에 신화 형들이
오! 와, 이거 진짜 대박이다.
리액션이 근데 너무 90년대 리액션.
아니야, 진짜로. 이거 진심에서 나오는 거야. 맛있지 않아?
햄이 맛있네요.
그래.
이렇게. 와, 예전에 저 연습생 때 이제 저 압구정동 로데오 거리 어디 포장마차나 이런 데서 술 먹고 있으면 형이 지나가시다가 다 계산해주고 가시고 항상 아 그래 그래 반가워 반가워 이러면서.
나는 그때 모습이 정확히 기억이 나. 머리 염색해갖고 이렇게 홍콩 배우 느낌이 나서 쟤 누구야 했는데 이제 연습생 SM이라고 하더라고.
그리고 저희 2번 맥주로 2잔 시켜볼게요. 형 다 마시는 거 보고 있었어.
이거는 블랙 화이트라는 맥주인데요. 벨기에식 밀맥주.
형님, 옛날에는 이 건배사 이런 거 뭐 있었어요?
야, 이
왜요? 씨발이요? 형님.
야, 내가 무슨 뭐 나이 60이냐?
아니.
야, 무슨 건배사를 해.
옛날에 형네는 짠할 때 어떻게 하고 짠했어요?
에이씨, 모르겠다. 뭐 지하자 좋구나 뭐 이렇게 했겠지 뭐.
그럼 형님이 지화자 하면 제가 좋구나 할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시작.
자, 지하자!
좋구나!
아하! 얼씨구다!
아.
아, 맛있다. 아, 이것도 맛있다. 이건 상큼하네.
요건 약간 상큼하다.
발효할 때 오렌지 껍질을 넣어서.
아, 그래서 맞아. 오렌지. 요즘 개그는 오렌지를 먹어본 지 얼마나 오렌지.
이게 요즘 개그야? 그거 유머 1번지 그때
뭐 모두가 아시겠지만 진짜 연예계 주당이라고 하는 뭐 호동이 형도 있고 시경이 형도 있고 전진 형도 있고, 근데 제가 이 세 분과 다 술을 먹어보고 진짜 영혼도 떠나보고 했는데 형, 시경이 형이랑은 막 만나고 그런 적 없죠?
아니 예전에 같이 술 마셔본 적이 있지.
네. 마셨어요?
그러니까 노래방에서 옛날에 마셨는데 형이 피곤해서 가려고 했는데 내가 형 더 마시죠 형 막 하다가 좀 마시게 됐는데 그래서 아, 그 후로 연락이 안 되더라고.
잠깐, 둘이 어떻게? 아, 호동이 형이랑은 많이 마셔봤어요.
호동이 형하고 많이 마셨지. 한 번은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은 날 힘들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걸 갖고 형이 또 천하장사가 딴 데 가고
나 전진 이겼다!
야, 전진
전진 이겼다! 형 이거 드시고 다음 잔 시키시죠.
왜 내가 지금 먹어야 돼? 난 좀 이따 먹고 싶은데?
잠깐만.
아니, 난 지금 여기서 좀 즐기고 싶어.
전진이 술을 빼?
하, 진짜.
아, 맛이 되게 신선하네요.
진이 형은 마시면서 맛을 느끼고 나는 다 마시고 나서 맛을 느끼고 그 차이가 있는데.
주당이 아니에요. 주당은 마시면서 맛을 느껴요.
근데 어쨌거나 제가 형보다 술을 못 마실지언정
술은 잘 마시고 못 마시고 없어요. 술을 좋아하냐 아니냐. 근데 술을 좋아하잖아요.
술이 좋아요. 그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.
나쁜 게 아니지. 그만큼 지금 외롭다라는 거.
형 집에 언제 가요? 집에 안 가요?
<laughs>
형이 나왔는데 다음 게스트로 누가 좋을까요, 형?
근데 저는 여쭤보고 싶은 게 요즘 핫한 사람만 원하시는 거예요?
아니야, 우리는 그런 건 없어요.
아니에요? 지금도 최고지만 예전에 최고였던 그런 선배님들 오셔도 상관없는 거예요? 에스파에는 없나요?
<laughs> 잠깐만요, 형. 형, 아니 잠깐만, 형 미안한데 옛날 선배들로 생각해보자 해놓고서 에스파는 누가 너무 핫한 프로그램.
민종이 형이 에스파를 데리고 왔으면 좋겠어요.
넥스트 레벨 이거죠. <laughs>
아니 그 노래 춤 한번 추고 싶긴 해요. <laughs>
아, 자, 형,
난 절대 포기 못해.
1, 2.
I'm on the next level. 저 너머의 문을 열어 next level. 널 결국엔 내가 부셔 next level.
허리
KOSMO에 찰 때까지 next.
<laughs> 다가와, 다가와. 레벨 지켜라, 지켜라, 지켜라. 랄랄랄랄랄라.
아, 좋다.
준비해놓은 게 몇 개만 할게요.
이건 내가 다 져요.
왜? 술도 먹었으니까.
되게 진짜 외계인이에요.
아, 신화 노래.
우리 멤버 다 불러도 안 돼. 항상 앨범 내면 한 13, 4곡, 5곡이 있으니까 몰라, 노래를.
자, 그러니까 뮤직비디오가 있는 타이틀송인.
아, 근데 나 진짜 우리 노래 잘 모르는데.
아, 너무 너무 긴장된다. 희철! 퍼펙트맨 신화 2002년도 라이더 자켓 입고.
타임, 타임, 알았어. 얘가 순간 끊는 게 빠른 거야.
왜냐면 제가 게임을 해봤는데 이거는 0.1초에 이걸 가야 돼요.
그래?
아, 반만.
해볼게요.
네.
전진! 전진!
아!
전진! 너의 결혼식. 너의 결혼식.
잠깐만, 이 형, 이건 아니야.
너의 결혼식.
노래 틀기도 전에 전진이 어딨어요?
아니, 내 톡이야.
아니, 노래 틀기도 전에 전진이 어딨어?
아, 마셔. 아니, 이게 뭐가 중요해?
오케이.
아, 이거 재밌다. 이게 뭐라고. <laughs> 야, 둘이 진짜 흥분하네. 아우.
해볼게요.
잠깐! 잠깐!
희철!
으쌰으쌰! 으쌰으쌰!
으쌰으쌰!
잠깐!
희철!
으쌰으쌰! 으쌰으쌰!
으쌰으쌰! 98년!
했잖아. 으쌰으쌰!
아, 이름 얘기 안 했잖아!
했잖아.
아, 이름 얘기 안 했잖아!
으쌰으쌰! 했잖아. 야, 난 나왔잖아, 내 몸이!
이름 얘기 안... 내가 희철라고 으쌰으쌰 98년도 심지어 이 노래 나오자마자 활동을 못했어.
그거 안 해. 얘는 보니까 얘는 기자했어야 돼.
이럼 내가 이긴 거 아니야?
반지 안 맞아.
내가 이겼는데요?
아니지, 내 형이 이겼지. 잠깐, 으쌰으쌰!
희철! 으쌰으쌰!
으쌰으쌰! 으쌰으쌰!
아, 재밌다. 근데 노래 맞추는 건 못해요. 안 돼.
봐줄 필요가 전혀 없구나. 이게 MC
MC가 아니고 그냥 안 되는 거야. 너 봐줬다고 생각하지 마. 맨날 나도 그랬어.
전진 씨가 되게 잘하시는 게 암산화.
아우, 재미없어. 재미없다라는 게 제작진이 잘못했다라는 게 아니고 내가 너무 잘하는 건데 이걸 내가 이기면 뭐해.
<laughs> 갑자기 아, 해보세요.
하나, 둘, 셋.
뭐야 이게. 희철 4.
4. 같이 했는데요? 같이 4 했는데요?
형 왜 이렇게 부정을 하세요, 형?
똑같이 4 했어요, 카메라 감독님.
희철 4.
4. 4. 같이 4 했잖아요. 진짜 미치겠다.
와, 맙소사 이제 돌아버리겠네, 형. 내가 먼저 했잖아요.
이러실 줄 알고 연습 게임.
알아요. 응? 방송 오래 했으면서 그것도 모르니.
앞으로 선배 부르지 마. 나보다 선배 금지야.
네.
하나, 둘, 셋.
희철 3.
3!
<laughs> 이 형 안 되겠네. 어이, 뻔뻔하시네, 형님. 이거는 아니죠.
땡이야, 3 아니야. 아니야? 15.
9! 나 나누기로 봤어.
아, 15. 아씨.
마지막 문제요. 하나, 둘, 셋.
아, 정답, 정답. 26, 26. 어, 이제 마셔. 아, 뭐 하는 거야?
배불러, 오빠.
<laughs>
막잔 드시고 싶으신 거 한 잔씩만 해서.
두 잔만 더 주세요, 선생님.
맛있는 간식, 특별한 간식, 행복한 간식을 주세요.
이건 흑맥주입니다.
즐거운 간식.
와, 이거 진짜 맛있다. 맥주 이거 한 컵만 먹어도 취기 확 올라와요. 궁금하다. 내가 취한 걸 누가 찍은 적이 없으니까. 곱창이구나.
이건 바나나 칩이고요.
아.
이거는
와, 슬프다, 이 나이 먹는 게. 이거 맥주가 어디 거예요?
술을 잘.
배불러, 오빠.
오늘 이번 주에 술 마지막 날이야.
큰일 났다. 진짜 큰일 났다.
진짜로. 왜냐면은. 아니, 근데 이 우정과 야.
자, 2, 4, 6, 8, 10, 12, 14, 16, 18, 18개?
소주 도수 기준. 주량의 기준은 소주.
우리가 도수로 구분하는 건 술에 대한 예의가 아니에요. 경우가 없다 이거지. 내가 봤을 때 오늘 18잔, 18개 칠하고 딱 두 줄.
병수로 하실 거면 양주 한 병 먹어도 진짜 하나 붙여드려요.
그러면 형 쓰레기 아니에요, 형. 이거 형님 1회 때도 막 이상한 문제 내놓고 뭐 술 뺏어가는 건 이거는
어우, 말 많어.
게스트가 붙여주시는 걸로 할게요.
근데 소주면은 이렇게 했겠죠. 근데 맥주기 때문에 애매해요. 최대한 저는 두 장인 것 같아요.
컷하고 10개로 빨리 빨리 도장 찍어놔 이씨.
<laughs> 그러면 안 돼.
너무 좋아하는 형 전진 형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우리 진이 형이 초장을 잘 열어줬지만 결국 다 망쳤어요. 진이 형이. 그리고 다음부터는 술 잘 마시는 선배 부르지 마요.
정신 차려! 지금부터 정신연기야!
야, 나 진짜 야! 야! 치겠습니다, 형님. 하나, 둘, 셋! 마이크 뜰까요?
더 얘기할 건데 왜? 5시 반밖에 안 됐는데.
난 갈 거야.
어디가? 어디야?
집에 가야지.
괜찮으십니까?
괜찮아요. 여러분 괜찮아요. 스케줄 때문에 갔는데 너무 고맙게도 우리 진이 형이 이해해주고 또 집에 조심히 가야죠. 안녕. 고마워. 고마워요.
조심, 조심, 조심.
고마워. 고마워.
지금 시간이 10시 20분.
조만간에 또 <clears throat> 뵙겠습니다.
네. 네.
감사합니다. 예, 수고하셨어요.